안녕하십니까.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TV 이번 시간은 The New York Times, Monday, October 7th, 2019, 2019년 10월 7일 월요일자 뉴욕타임스 일면머리 기사 두 가지에 대한 맛보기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These Republicans may not endorse an impeachment inquiry, but they aren't saying no. 이 공화당 의원들은 may not endorse. Endorse는 지지하다, 찬성하다, approve, support. 원래 endorse는 dorse는 등짝입니다. 등, 등 지느러미 뭐 이런 말 등. En 하면 뭐뭐 위에, 그러니까 등 위에 서다, 배서하다, 어떤 수표 같은 것에 배서하다, 이서하다 이런 말로 확장되어서 지지하다, 찬성하다는 말로까지 an impeachment inquiry, 탄핵 조사를 찬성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But 그러나 they aren't saying no. 그들은 no라고 말하지도 않는다. 이 말은 반대하지도 않는다는 말. 그 탄핵 조사에 찬성하지도 않고 반대하지도 않는다. 추이를 지켜보겠다는 말. 자, 여기는 공화당 마크 에모데이 의원입니다. 네바다주의 하원 의원. As evidence mounts that Mr. Trump engaged in an intensive effort to pressure the leader of Ukraine to investigate a political rival, 자, as 뭐뭐 하는 와중에 as는 이런 그 언론체에 나올 때는 거의 90% 이상, 뭐 한 95% 뭐뭐 하는 와중에, 뭐뭐 하면서 이런 말로 시간 종속 접속사로 쓰입니다. Evidence, 유명한 불가산명사, 증거. Evidence that 동격입니다. 뭐뭐라는 증거가 이런 말입니다. Mount는 원래 올라가다는 말인데 이것은 자동사로 쓰이면 오르다, 상승하다, 증가하다는 말. 이런 증거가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가운데 어떤 증거? that 이하 트럼프가 engage in 뭐뭐에 종사하다, 뭐뭐에 참여하다. Intensive effort 집중적인 노력, 엄청난 노력. 어떤 노력? To pressure the leader of Ukraine to investigate a political rival. 우크라이나의 지도자로 하여금 investigate 수사하다, political rival 정치적인 rival, 즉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을 말합니다. 현재 민주당 대통령 후보자입니다. 자, 이 사람을 조사하라고 우크라이나 지도자에게 압력을 넣기 위한 그런 엄청난 노력에 참여했다, 종사했다 라는 증거가 점점 더 많아지는 가운데 Mr. Amodei is one of a growing number of Republicans. 에모데이는 점차 늘어나고 있는 민주당, 공화당 의원들 중 하나입니다. While not explicitly endorsing the Democrats' impeachment inquiry, explicitly 하면은 표면적으로, 겉으로, 외관상으로, ex는 밖으로죠. Plicit 하면 접다는 밖으로 접힌. 이 반대가 implicit 하면은 뭐 은연중의 이런 말이고 explicit 하면은 밖으로 드러난, 겉으로 드러난. 자, 표면적으로 민주당의 탄핵 조사를 찬성하지는 않지만 while은 이렇게 양보의 뜻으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하는 동안에 그런 말이 원래 뜻이었는데 조금 더 이제 내용이 깊어지면은 대체로 이렇게 양보의 뜻으로 쓰입니다. 비록 공개적으로 지지하지는 않지만 are at least 적어도 indicating an openness to it, 거기에 대한 openness를 암시한다는 말은 결국은 열린 자세를 가진다. 즉 지켜보겠다는 말입니다. 거기에 반대하지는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걸 공개적으로 지지하지도 않지만 공개적으로 반대하지도 않습니다. 앞으로 지켜보겠다 이런 말입니다. 이 openness라는 것은 예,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None have said Ms. Trump should be impeached. 자, 그들 중 누구도 트럼프가 탄핵되어야 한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but neither are they defending him. 그들 중 또한 누구도 이 그를 트럼프를 비호하거나 옹호하지도 않는다는 말. 그러니까 관망적인 자세, 중립적인 자세를 취한다는 말입니다. 다음 페이지. In Michigan, Representative Fred Upton told an audience at Detroit Economic Club that while he did not support an impeachment inquiry, there are legitimate questions about Ms. Trump's interactions with Ukraine, and he had no problem with Democrats' efforts to get more information. 미시간에서는 하원의원 프레드 업턴이 공화당 하원의원 청중들에게 말했다. At the Detroit Economic Club, 데트로이트의 한 경제 클럽에서 that 이하라고 말했다. While he did not support, 역시 while이 나오죠. 뭐뭐 하진 않지만 이런 말입니다. 그가 이런 그 탄핵 조사를 찬성하진 않지만 there are legitimate questions. 정당한 의문이 있다. 합당한 의문이 있다. 의문을 가질만 하다는 말. About Ms. Trump's interactions with Ukraine. 우크라이나와의 그런 트럼프의 interaction은 관계입니다. 관련, 관계, 상호작용. 관련에 대해 상당한 의문이 있다는 말이죠. 충분한 그런 합당한 의문이 있을 수 있다는 말. And he had no problem with Democrats' efforts to get more information. 그는 아무런 문제도 없다. 결국은 거기에 반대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Democrats, 민주당원들의 그런 노력, 더 많은 정보를 얻고자 하는 노력, 여기에 반대하지 않는다. 이게 아무 문제가 없다는 말이죠. 그게 무슨 문제냐 이런 말입니다. 그 당연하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충분히 민주당이 그 정보를 더 이렇게 알아볼 수도 있고 더 캐볼 수도 있다는 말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의원들은 대체로 이제 좀 스윙 그 state 있죠. 좀 왔다리 갔다리 하는 주 있죠. 자기를 뽑은 그런 그 constituent 그러니까 그 이 선거구 주민들이 거기에 어느 정도 이제 찬성을 보면 이 사람도 어쩔 수 없이 찬성하는 겁니다. 거기에 이제 아무리 자기가 공화당이라도 또 민주당이라도 그 반대로 이게 이제 자기 선거 국민들이 트럼프 탄핵을 원치 않으면은 아무리 자기가 민주당이라도 거기에 선뜻 이렇게 대놓고 공개적으로 그걸 찬성하고 나서기가 쉽지 않습니다. 지금 그런 민주당 의원들이 꽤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 공화당에서도 이거를 그 트럼프 대통령 탄핵을 공개적으로 반대하지 않는 그런 하원 의원들이 있습니다. 그 자기 선거구의 상황에 따라 다른 것이죠. 자, 다음 기사. U.S. nuclear talks with North Korea break down in hours. 미국의 핵 협상, 핵 회담, talks with North Korea, 북한과의 breakdown, 결렬되었다. breakdown은 뭐 고장나다. 원래 이런 말이죠. 고장나다. 여기서는 이제 그런 뭐 결렬되다. In hours, 수시간 만에. The first negotiations in 8 months between the Trump administration and North Korea aimed at breaking the logjam over dismantling the North's nuclear program broke down only hours after they began in Stockholm on Saturday, the North Korean said. 자, 최초의 이 협상 in 8 months, 8개월 만에 트럼프 행정부와 북한 간의 이것이 aim 어떤 목적, aim 했던 여기서는 이제 과거 분사입니다. 뭐 하고자 했던 목표를 가졌던 breaking the logjam. Logjam은 원래 log는 통나무입니다. 원래 통나무. Jam은 꽉 쬐다 할 때 그런 말이죠. 쬐다 이렇게 해서 jam, logjam. 통나무가 꽉 이제 통나무는 보통 이제 그 뭐 배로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보통 강물을 통해서 이 뭐 뗏목 같은 걸 만들어서 이렇게 그냥 띄워 보냅니다. 이렇게. 그러다 어떻게 하면 통나무들이 막 지들끼리 막 엉켜서 물을 따라 못 내려가고 엉켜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것을 log jam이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정체 막힘 이런 말인데, 자, 이런 북한의 그런 핵 프로그램 이거를 dismantle 하면 제거하다, 해체하다입니다. 해체하는 데 관한 그런 logjam, 정체 현상, 이것을 break 할 목적의 그런 이런 그 트럼프 행정부와 북한 간의 8개월 만의 첫 협상 이런 말. 이것이 자, 동사가 나옵니다. 굉장히 뒤에 나오죠. Break down, broke down, 결렬되었다. Only hours after. 자, 불과 수시간 만에 이런 말. 뭐뭐 한지 불과 3시간 만에 only hours after they began in Stockholm. 예, 우리말로 스톡홀름이죠. 영어에서는 스톡홈, L이 이게 묵음인 경우 보통 LM이 이렇게 같이 나오면 거의 묵음입니다. 뭐 calm, C-A-L-M, palm, P-A-L-M, 손바닥 이렇게 할 때, 뭐 psalm, P-S-A-L-M, 찬송가 이렇게 할 때 LM이 나오면 앞에 L은 거의 묵음입니다.
우리 뭐 almost, almost 이런 말로 거의 L이 거의 안 납니다. Almost 이렇게 하는 사람 잘 없고요. Almost 이렇게 해서 L이 거의 사라져 버리죠. L하고 M은 이 발음 같이 이렇게 동시에 내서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스톡홀름에서 시작된 지 불과 수시간 만에 on Saturday, 토요일에 with the North Korean said, 북한 사람들이, 북한 대표단이 말했다. 다음 페이지. 여기가 북한의 김명길 협상 대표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It was the latest indication that President Trump's signature diplomatic initiative has stalled. 이것은 가장 최근의 표시였다, 암시였다, 뭐 징조였다, that 이하라는 징조. President Trump's signature diplomatic initiative has stalled. 트럼프 대통령의 시그니처 하면 원래 서명이죠. 여기서는 형용사가 되면 대표적인 이런 말, 서명격의 대표적인, 서명이나 마찬가지인 대표적인 외교적인 이니셔티브, 외교적인 어떤 이 제안 뭐 이런 거, 어떤 주도권, 주도, 외교적인 노력 이런 겁니다. 대표적인 외교적인 어떤 이니셔티브인 이런 이것이 그러니까 이제 북미 그런 핵 협상입니다. 트럼프는 이것을 이제 자기 대표적인 업적으로 삼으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상당히 지금 트럼프 쪽에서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열성적입니다. 열성적인데, 근데 이제 그렇다고 그걸 뭐 대충 부실하게 할 수도 없고, 자, has stalled. stall 하면 이건 이제 stand와 같은 말에서 나옵니다. 이것은 그냥 서버리다, 뭐 교착 상태에 빠지다, 궁지에 빠지다 이런 말, stalled. 교착 상태에 빠졌다는 그런 가장 최근의 표시였다. The negotiations did not live up to our expectations and broke down. 이 협상이 live up to는 뭐뭐에 뭐 부응하다, 부합하다 이런 말입니다. 그게 맞춰 살다. 우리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는 말, did not live up to our expectations and broke down. 그래서 결렬되었다라고 the chief North Korean negotiator 김명길 said, according to 연합. 여기까지. 자, 북한 북측 협상 대표입니다. Chief North Korean negotiator 김명길 말했다. According to 연합, 연합뉴스에 따르면은 the South Korean News Agency, 한국의 통신사인 연합뉴스에 따르면은 Mr. Kim added that the United States had arrived empty-handed and had not discarded its old stance and attitude. 자, 김명길은 덧붙였다. 미국이 빈손으로 도착, 그러니까 뭘 협상 테이블에 나오면 뭔가를 가지고 나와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이 그냥 털렁털렁 빈손으로 나왔다. 그리고 had not discard, discard는 버리다입니다. 이건 뭐 우리 쉽게 말씀드리면 카드를 dis하다, DIS는 분리 이탈입니다. 카드를 버리다 이 말입니다. Old stance, 그 이전의 그런 stance 입장입니다. stance 하면은 입장과 태도지요. 그러니까 그 옛날 그런 그 이전의 입장과 태도를 버리지 않았다. 똑같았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협상이 더 이상 나갈 수 없었다. 이렇게 김명길은 덧붙였습니다. 자, 오늘 해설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